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시 대동면 조눌리에 위치한 실사용이나 투자용 토지로 추천드리는 토지 물건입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토지 동쪽에 폭 삼십 미터 신설 도로를 현재 개설하고 있습니다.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토지로 토지의 효용 가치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토지 남쪽에 폭 일 미터 정도의 수로가 있어서 물은 상당히 풍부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본 토지의 현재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구백 평입니다. 현재 본 토지에는 비닐하우스가 다섯 개 동이 있는데요. 비닐하우스 내부에는 씨 없는 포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토지 남쪽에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차량 진입이 쉽습니다. 토지 동쪽에 기존 농로도로가 있고요. 토지 동쪽에 접한 도로는 콘크리트 포장도로입니다. 기존 도로 동쪽에 현재 대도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도로를 접한 전면 길이는 구십 미터이고 토지 폭은 삼십삼 미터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지금 영상은 토지 오른쪽에 도로 공사 중인데요. 덤프 트럭이 수시로 왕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도로가 완공되면은 교통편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에 전봇대 있는 곳이 북쪽 경계지점이 되겠습니다. 북쪽 경계지점에서 북쪽으로 이백구십 미터 지점에 대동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비닐하우스 내부에는 포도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는데요. 비닐하우스 다섯 개 동과 포도나무 전부를 포함하여 매매합니다.
본 토지는 조눌리 하사마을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육 분 거리고 김해 가야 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편이 좋습니다. 비닐하우스의 내부 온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씨 없는 포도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부산의 북구나 사상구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 영상은 지적도 사진입니다. 본 토지와 접한 동쪽에 폭 삼십 미터 도로를 공사 중에 있습니다. 북쪽 인근에 대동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대동면 조눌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구백 평입니다. 현재 비닐하우스 다섯 개 동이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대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육 분 거리, 김해 가야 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시설물로는 비닐하우스 다섯 개 동과 포도나무가 있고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위에는 대동산업단지 남측 인근에 위치한 농지로서 대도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이십이 년도 매입 가격은 십억 삼천만 원인데요. 돈이 급해서 구억 오천만 원에 급매로 내놓으셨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대동면 조눌리에 위치한 급매 물건 토지 구백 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